까마중은 까맣게 익은 열매가 스님의 머리를 닮아서 까마중이라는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까마중은 그냥 잡초로 생각할 수 있으나 까마중에는 우리 몸에 좋은 효능이 많습니다. 특히 안토시아닌 성분이 블루베리보다 서른 배, 복분자보다는 오십 배가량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까마중의 효능과 먹는 법, 그리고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까마중 효능 첫 번째, 항암작용에 좋습니다. 까마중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을 비롯한 항암작용에 뛰어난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항암작용에 매우 좋은 약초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까마중은 지상부의 알칼로이드는 세포막의 구조와 기능을 바꾸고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합성에 영향을 미치며 세포 주기의 분포를 변화시킴으로써 종양을 억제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까마중의 글리코펜틴은 엔에프카파비의 항세포 사멸 경로를 차단하고 카스파아제 연속 반응을 활성화하며 일산화질소 방출을 촉진함으로써 종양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 항산화 작용에 좋습니다. 우리 몸에서 산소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부산물로 활성산소가 발생되며 활성산소는 생체 분자에게 손상을 주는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디엔에이, 단백질, 지방산 등이 손상받게 됩니다. 몸에 과하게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하지 않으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며 노화를 촉진하는데요. 한 동물 실험에서 까마중은 간, 심장 근육 및 뇌조직의 지질 과산화물 수치가 크게 감소하고 당단백질이 과산화물 음이온과 수산화물 활성산소를 상당히 제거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 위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한 실험에서 까마중 열매는 에탄올로 유도된 위궤양을 억제하고 래트의 H 플러스, K 플러스의 테스, 위 분비물 및 궤양 영역의 활동을 감소시켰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래트의 아세트산으로 유도된 위궤양 치료를 가속화했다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까마중은 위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네 번째, 콜레스테롤 개선에 좋습니다. 까마중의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은 간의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혈중 중성지방, 나쁜 콜레스테롤 등을 감소시켜 고지혈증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까마중을 경구 투여했더니 계면활성제 트리톤 더블유알 천삼백삼십구와 혈장 지질 단백질 증가를 억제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따라서 고지혈증으로 발생할 수 있는 고혈압 등 성인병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까마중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아트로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눈의 점막을 보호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안구 건조증, 황반변성 및 백내장 등 각종 안구질환을 예방해주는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장 기능 강화에 좋습니다. 까마중은 체내에 쌓인 나트륨 외에도 노폐물과 독소물질 등을 분해하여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숭이를 대상으로 한 인비트로 실험에서 까마중 추출물이 겐타마이신으로 유발된 신장세포의 독성 손상을 유의미하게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기전은 까마중의 활성산소 제거 활성화와 관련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간 건강에 좋습니다. 까마중은 간 기능을 강화하는 데 좋은 식품입니다. 한 실험에서 까마중 추출물 그룹과 간암의 대표적인 치료제인 소라페닙 그룹으로 간 기능, 염증인자 수치, 생존율 등을 비교한 결과 까마중 그룹에서 유의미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까마중으로 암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리기는 이르지만 래트에서 씨씨엘포로 유도된 간 손상에 대해 상당한 보호 효과를 보였다고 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임상실험에도 나와 있듯이 까마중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까마중의 에스엔엘피원을 비롯한 다양한 성분은 산화질소, 종양괴사인자 알파, 엔케이세포, 림프구 등 면역조절 활성을 발휘합니다. 또한 과산화물 음이온과 수산화물 활성산소를 상당히 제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까마중은 면역 기능을 강화하여 바이러스나 질병으로부터 방어 능력이 뛰어난 식품입니다. 아홉 번째, 불면증 개선에 좋습니다. 현대인의 과중한 업무와 스트레스 등은 불면증을 유발하여 만성피로, 집중력 저하, 신경성 질환이 발생합니다. 한 실험에서 까마중은 진정작용이 뛰어나 펜토바르비탈로 유도된 수면 시간을 상당히 연장시켜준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공격적인 행동과 자발적 활동을 감소시켜 중추신경계 억제 효과를 나타냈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통증 완화에 좋습니다. 까마중이 통증 완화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까마중잎의 클로로포름 추출물이 통증 반응 래트에서 포르말린으로 유도된 급성 내장 염증 통증을 완화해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카라기닌으로 유도된 목에 발생하는 인후두, 위산 역류성 질환인 후두 부종을 유의미하게 억제했다고 하였습니다.
섭취 방법. 봄철 어린잎은 나무로 무쳐 드시거나 튀김 및 볶음 요리 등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담금주로 드실 경우 뿌리를 포함한 모든 부분을 과실주용 소주에 넣고 석 달 정도 숙성시켜 약술로 소량씩 드시면 좋습니다. 발효액으로 드실 경우 설탕과 까마중을 일 대일 비율로 담가 석 달가량 숙성시켜 효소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잘 말린 잎과 줄기 그리고 열매 등을 달여서 차로 드시면 건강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까마중에는 싹이 난 감자에서 나오는 독성으로 많이 알려진 알칼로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알칼로이드 성분은 익으면서 함량이 감소하므로 덜 익은 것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당량 섭취는 크게 부작용은 없으나 과다 섭취 시 복통과 설사, 그리고 구토와 두통 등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까마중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